샬롬, 팔월 이십칠일 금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아침 묵상 말씀은 시편 육십구 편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나의 대적자들이 다 주님 앞에 있나이다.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비방하려고 해하려 하는 환난을 마주하였을 때에 우리는 어떤 신앙의 모습으로 극복해야 할까요? 오늘 시편 육십구 편의 기자인 다윗의 고백을 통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시편 육십구 편은 역경 속에서 구원을 호소하는 탄원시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서 다윗은 환난을 마주하였을 때에 십구 절에 주님은 내가 받는 모욕을 잘 알고 계십니다 라고 가장 먼저 고백합니다. 이것이 환난을 마주하였을 때에 우리가 배워야 할 첫 번째 원리입니다. 바로 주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능력과 기지를 통하여 환난을 벗어나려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자신의 손으로는 도저히 사울 왕의 모함과 살해 음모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다윗은 주님께 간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받는 수치와 조롱도 잘 알고 계십니다. 나를 괴롭히는 대적자들이 누구인지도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이렇듯 우리도 환난과 역경을 맞이하게 된다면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주님께 철저히 간구해야 합니다. 이것이 역경을 만났을 때에 극복하기 위한 첫 번째 신앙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주님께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십 절에 동정받기를 원했으나 아무도 없었고 위로를 받기를 원했으나 아무도 찾지 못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세상에서 자기를 도와줄 사람이 전혀 없음을 토로합니다. 이때 다윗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세상 사람들이 등지고 자신을 외면하였을 때에 느끼는 초라함과 고립감은 아마 말로 표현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아침 이슬을 부른 가수 양희은 씨도 삼십 대 초반에 난소암 말기 판정을 받게 되어 큰 절망에 빠진 적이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질병의 아픔과 죽음에 대한 공포도 역시 컸지만 그 당시 지인들로부터 경험하였던 괴로움이 더 컸다고 고백했습니다. 자신이 유명해지고 인기가 많았을 때에 먼저 연락하고 도움을 청하였던 지인들에게 이번엔 먼저 도움을 청하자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를 외면하였다고 합니다. 그때의 경험을 통하여 앞으로 만나야 할 사람과 교우하지 말아야 하는 사람이 정리되었다고 말하였습니다. 다윗은 그보다 더한 일을 경험하였습니다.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면 오히려 독을 타서 주거나 식초를 타서 자신에게 주었다고 말합니다. 내가 믿었던 최후의 사람들을 향해 손을 내밀었을 때 그 사람들마저 자신을 외면한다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렇기에 다윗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복잡한 감정을 주님께 토로합니다. 화가 치밀어 오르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때로는 자신들의 원수를 저주하며 심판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러한 다윗의 고백을 주님께서는 외면하지 않으시고 듣고 계십니다. 함께 아파하시며 공감하십니다. 이것이 주님의 구원의 시작입니다. 주님께서는 손을 펼쳐 일하시기 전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며 우리의 처지를 헤아리십니다. 다윗은 자신의 토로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끊임없이 주님께 간구하고 주님께 고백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다윗은 주님께 구원을 간구합니다. 이십구 절에 나는 비천하고 아프니 하나님, 주님의 구원의 은혜로 나를 지켜달라 요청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다윗은 비록 자신들의 원수를 심판해달라, 그들의 이름을 의인의 명부에서 지워버리고 생명책에서 지워달라 간구했지만 이는 자신의 손에서 벗어난 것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구원과 심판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다윗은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구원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삼십삼 절에 주님은 가난한 사람의 소리를 들으시는 분이시므로 갇혀있는 사람들을 모른 채 하지 않으신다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아픔 속에 구원을 간구하는 고백을 주님께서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주님께 솔직히 자신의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는 것, 그리고 주님의 구원을 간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환난을 마주하였을 때에 벗어나기 위한 신앙인의 자세입니다. 사랑하는 신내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환난을 마주하였을 때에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오늘 말씀을 의지하여 다윗처럼 환난 속에서 함께 아파하시는 주님을 붙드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참된 구원을 경험하여 환난 없는 참된 평화를 주님의 사랑 안에서 새로이 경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아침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